네, 인천 서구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연이은 아동학대 관련 뉴스 속에 나온 뉴스이기도 하지만 충격이 컸습니다. 어제 이곳 학부모들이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먼저 학부모들의 얘기 듣고 말씀 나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체중이 이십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 우리 아이보다 세네 배가 되는 육중한 몸을 가진 담임이 크고 긴 쿠션을 공중에 한 바퀴 돌려 우리 아이에게 휘둘렀고, 멀리 나동그라지는 그 아이를 보고 다시 다가가 몸 위를 누르며 강제로 억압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정말 인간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은 관할 구청이 관리하는 곳이기에 더욱 안전할 거라 믿고 보냈습니다. 어느 하나 아이들의 학대를 책임지고 관리하는 곳이 없었다는 소리만 들려왔습니다.
자, 여기 지난달 처음 언론을 통해서 이게 알려졌던 건데 상황이 지금 증언만 들어보면 굉장히 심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좀 안타까운 게요. 씨씨티비가 기록이, 기록, 기록 저장 장치에 남아있는 게 두 달치밖에 없다 그래요. 또 두 달치만 남기도록 돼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현재 확인된 게 두 달치만 확인을 한 것이다. 그 이전에도 학대가 있었을 가능성이 얘기가 되고요. 두 달치 확인해 봤더니 이백팔십여 건의 학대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생이 열아홉 명인데 그중에 한 절반 정도가 학대를 당한 것으로 확인됐고요. 그 가운데 더 안타까운 것은 특히 자폐성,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아이에게 한 백팔십여 건이 넘는 학대가 집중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대 사례는 앞서도 잠깐 언급이 됐던 것처럼 아이에게 베개를 휘두른다거나 아니면 물건 잡아챈다거나 어, 아이를 심지어는 어, 사물함에 집어넣는 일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음. 자, 어, 학대 당시, 그 당시 장면을 담은 그런 씨씨티비 화면이 있습니다. 잠깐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난감으로 놀고 있는 아이. 그런데 지켜보던 보육교사가 아이에게 장난감을 내던집니다. 아이 얼굴에 분무기로 물을 뿌리는가 하면 머리를 밀치고 잡아채는 건 일상처럼 보이는데요. 심지어 베개로 내려치기도 합니다. 이렇게 씨씨티비를 통해서 확인된 학대만 이백육십여 건. 어제 학부모들은 교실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교사들의 모습을 추가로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게 학부모들 얘기를 따르면 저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곳 아직도 운영 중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이게 교사 여섯 명 전원이 가해자가 됐고요.
네.
그다음에 원장이 있거든요. 근데 어린이집은 아직까지 폐쇄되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자격정지는 행정처분이 내려져 있고 어, 긴급 돌봄을 지금 제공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원장은 아직 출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교사들은 자격정지 처분이 내려져서 출근을 못하고 있고 한데, 그러니까 원장의 경우에는 다음번에 어린이집을 운영할 사람이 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근무를 해달라 이렇게 서구청하고 얘기가 된 모양입니다.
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학부모들이 지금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건 말고 또 있습니다. 울산에서도 국공립 어린이집에서 학대 사건이 있었는데 이건 아이한테 물을 강제로 먹이는 그런 것들도 다 카메라에 포착이 됐었나 보죠?
네, 맞습니다. 이게 작년 십이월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이 올라오면서 알려진 사건인데요. 피해 아동 부모가 법원 선고를 앞두고 경찰에 재수사를 요청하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학대 내용이 세 살짜리 아이에게 십삼 분 동안 물 일곱 컵을 어, 먹였다고 합니다.
음.
이게 강제로 먹인 것인데요.
어휴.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식으로 아이에게 물을 먹이다 보면 아이의, 아이가 뇌가 손상이 올 수도 있고 심지어는 뭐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어휴.
이런 행동을 했는데 경찰 수사를 통해서 그 사실이 제대로 확인되지 않았다. 이렇게 학부모가 항의하는 글을 올린 겁니다.
저 화면을 만약에 부모가 못 봤다면은 과연 더 저런 것들이 반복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좀 끔찍한 그런 장면인데, 자, 이후에 추가 학대 정황이 밝혀졌다는데 씨씨티비 화면 잠깐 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봤던 화면이죠.
엄마 요 손가락이 아파 뭐 이렇게 말한다든지 엄마 머리 아, 아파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아파 아파 이런 말을 좀 늘, 늘어, 늘어나더라고요.
어. 아이들을 다루는 게 이게 아이를 다루는 게 아니라 약간 물건을 다루듯 하는 저런 행동에 좀 화가 굉장히 나는데, 저것도 경찰이 재수사하는 과정에서 발견이 됐다라고 하는데 해당 어린이집은 어떤 처분 받았습니까?
음.
어, 이게 이제 솜방망이 징계를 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추가로 국민청원 게시판에 피해 학부모 아동이 아 피해 학부모가 어, 그 글을 올리고 나서야 경찰이 여든세 건의 추가 학대 사실을 밝히는 이런 상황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남구청 같은 경우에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나눠서 지금 사회적 여론이 안 좋아하니까, 안 좋으니까 행정처분을 내리는데요. 지난해 유월에 시정명령과 함께 백오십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내렸다가 작년 시월에 원장에 대해서 자격정지 삼 개월의 추가적인 행정처분을 내렸는데 이의 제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법원에 집행정지 신청을 냈는데 그게 받아들여져서 지금 행정처분도 집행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아동학대 사건의 경우에는 이런 일들이 있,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는 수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지적이 나옵니다.
사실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좀 선호도가 높다고 해요. 이제 뭐 나라나 지자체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좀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보육 교사들, 그러니까 교사들이 그만큼 수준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저런 게 계속 똑같은 뉴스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어, 참 학부모 입장에서는 국공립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보내는 이유가 아이들을 잘 돌볼 거라고 하는 기대, 그리고 믿음 같은 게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보육교사의 자질에 관한 문제입니다. 인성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고요. 근데 보육교사 같은 경우에는 어, 학점은행제라든가 사이버대학만 수료하면 보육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사전에 교육을 받은 교사들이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돌보는 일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자질에 관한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보육교사의 보육교사들이 굉장히 장시간 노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임금이 굉장히 낮다는 거예요.
음.
이직률이 한 세 명 중 한 명 정도가 계속 이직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보육교사가 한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서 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돌봐야 된다고 하는 책임감이나 이런 것도 부족할 수밖에 없고, 또 보육교사가 계속 돌아가는 상황이 되니까 제대로 아이들을 돌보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걸, 이걸 또, 또 결국에는 뭐 돈 문제로 또 귀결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저 개선하려면 어떤 것들을 좀 손을 봐야 될까요?
어, 일단 구조적인 문제를 바꿔야 되겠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이런 문제도 있고요. 또 아이가 만약에 이런 사, 이런 일들을 당했을 때 그때 아동보호기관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도 남아있을 겁니다.
음. 음.
근데 지금 국공립 유치원에 관한 문제는 뭐 이미 이 년 전부터 굉장히 시끄러웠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산 지원이 아직까지 명확하게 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사립유치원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데 있어서 사립유치원의 권한을 일부 제한하는 문제도 법적으로 좀 한계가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또 사후관리 문제도 지적 안 할 수가 없는데 아동보호 전문기관을 두도록 돼 있어요, 시군구에. 그런데 예산 문제나 여러 가지 현실적인 여건이 있다는 이유로 경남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 시군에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하나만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의 사후관리도 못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우리나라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투여되는 예산이 한 이백팔십억 정도 어, 되는데요. 이게 오이시디 회원 국가의 예산에 비해서는 한 칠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다 얘기가 몰아져서 어느 한 지점으로 가게 되면 예산 문제로 자꾸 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피해 아동들에 대한 사후 관리 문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피해 아동들의 학부모들도 적시, 아, 절실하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아이의 공통적인 증상은 기본 생활인 화장실 가기를 심하게 거부하는 등 배변 활동에 이상 증세를 보이고 있으며 코피를 쏟으며 밤마다 악을 쓰고 보채며 울면서 지쳐 겨우 잠이 드는 날이 많습니다. 끔찍한 학대를 당한 우리 피해 아동들이 받은 이 상처를 어떻게 치료할 것이며 평생 트라우마로 고통받은 아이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시기를 너무 놓쳐버렸다는 생각에 화가 나는 거죠. 관련 지자체들은 뭐 그런 걸 신경 안 썼을 뿐더러 저한테 어떤 연락도 아직 지금까지도 한 건도 안 왔거든요.
네, 이게 사건 날 때 이 사건에만 좀 그치는 게 아니라 관련 당국이 저런 문제점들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환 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한 영업 제한으로 폐업 위기에 몰린 자영업자들이 연일 시위를 하면서 빠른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잘못도 아닌데 본인들만 피해를 입고 거리에 나앉게 되다 보니 그러는 겁니다. 대승적 협조만 요구할 게 아니라 빠른 실질적 대책이 시급합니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